매달 꼬박꼬박 보냈어. 그 돈은 다 태우고 어머니를 양로원에 보냈어. 말해봐, 말해보란 말이야. 술과 노름에 미쳤단 말이야. 형수, 형수가 개바람 춤바람에 없앴단 말이야. 이 한 푼의 가치도 없는 인간들아. 우리 어머니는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에 부엌 구석에서 터진 손등으로 눈물을 닦으시며 늙으셨단 말이야. 그 어머니를 속편히 모시지 못할 망정 양로원에를 보내. 가자, 가서 내 눈으로 양로원에서 울고 지내실 어머님의 모습을 똑똑히 봐라. 네가 싫대도 지옥 보여주고 말 테다. 가자. 왜 안 가? 가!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지성아.
어머니, 어머니.
아니야, 돌아왔구나. 우리 지성이가 돌아왔어. 지성아.
이상 어머니를 고생시키지 않겠습니다. 다신 어머니 옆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아니야.
다신 어머니를 울리지 않겠어요. 어머니,
옥이랑 셋이서 웃고 살아야 하고 말고. 그렇지, 지성아.
어머니, 일어나세요. 이젠, 이젠 여기서 나가시는 거예요. 옥이가 밖에서 기다리고.
아니야.
어머니, 자,
그래. 지성아, 나 좀 일으켜다오. 오금이 안 펴지는구나.
어머니, 일어나세요.
그래.
봐라! 눈이 아무리 거꾸로 뒤집혔어도 어머니의 모습을 차마 바라보지 못할 것이다. 이 사람의 다른 짐승만도 못한 놈을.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못 쓴다.
어머니, 가세요, 어머니.
안 돼. 기성아, 이러면 못 쓴다.
가세요, 어머니.
안 돼. 너희들은 한 핏줄기를 나눈 형제들이다. 너나 네 형이나 내게는 똑같이 귀여운 자식들이야. 예미는 누가 더 밉고 고구가 없다. 너희들이 이렇게 내 앞에서 싸운 데서야. 예미는 여기서 사는 것이 훨씬 더 마음이 편하겠다. 난 안 나간다. 안 나가 나는. 제발 예미 앞에서 서로 화목하게 얼싸안고 웃는 얼굴을 보여다. 기성아, 희철아.
어머니. 어머니, 제가 나쁜 놈이었습니다. 제가 부려방심한 놈이었어요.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얘야, 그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자식 간에 잘못은 뭐고 용서란다 뭐냐. 어서 일어나가라.
기성아, 이 못난 형을 용서해라. 형님, 날 오히려 용서해 주세요.
그래, 그래야 하고, 그, 그래야 하고 말고.
어머니, 어머니, 모든 게 제가 잘못한 탓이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괜찮다. 아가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야. 괜찮어.
어머니.
괜찮어.
아주머니, 저도 오늘부터 아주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겠어요. 괜찮죠?
망할 것을. 저희들이 그만큼 좋아 지내면서 내가 싫단들 너희들이 어머니라고 안 불러주겠니?
기성아, 이제 우리 다 함께 어머니 모시고 우리 집으로 가자.
<laughs>
네.
네. 어머니, 가세요.
그래.
갑시다. 눈 감으면 떠오르는 가고 싶은 고향 하늘 그리운 얼굴, 눈을 떠도 잊지 못할 정다운 모습, 내 사연을 알고 있을까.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줄 사람 없어도 언젠간 행복한 날이 찾아오겠지. 저언덕을 넘어서.